소수의견, 미래에 대한 인사이트. 시계태엽인간. 톰리는 인터뷰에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미국 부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건 제가 꽤 오래전부터 주장해오던 것과 일치하는 내용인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면 발행사들은 미국 국채를 매입합니다. 국채를 매입하면 국채의 이자율이 내려갑니다. 이자율이 내려가면 부채의 부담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큰 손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죠. 미국은 이 길을 가고 있는 것이고 톰리는 이 국채 문제에서 큰 역할을 하는 스테이블 코인에 주목한 것입니다. 대부분의 스테이블 코인은 기본적으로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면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사용하게 되고 이더리움의 가치가 올라갈 것이라는 게 톰리의 시각인 것이죠. 업비트의 기와체인 역시 이더리움의 레이어 2입니다. 제 관점도 톰리의 관점과 유사합니다. 얼마 전부터 멤버십에서 이더리움도 함께 추천하고 있는데요. 차트 분석으로도 상승을 준비하고 있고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도 이더리움은 필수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시아에서는 카이아 체인이 존재합니다. 이더리움보다 빠르게 실사용화되고 있고 아시아의 모든 스테이블 코인을 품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시도가 아니라 이미 이루어지고 있지요. 미국과 같은 이유로 국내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될 것인데 이건 이번 정부의 성격을 안다면 누구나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국내에 적용시키기 위해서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사용처가 많이 필요합니다. 이 사용처라는 것은 실생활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블록체인 내에서 DeFi와 NFT 시장, 실물 자산 토큰화 시장 등에서 활성화될 겁니다. 그 중심에는 카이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이아밖에 없습니다. 카이아 외에 대안이 있다면 관심이 가겠지만 지금 국내에는 카이아가 유일합니다. 카이아 홀더들이 카이아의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을 캐치했기 때문인 것이죠. 지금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비롯하여 앞으로 큰 변화가 계속해서 일어날 것인데요. 카이아가 언론에 계속 나오는 시기가 올 겁니다. 머지 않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편하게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